신라의 김유신은 어린 시절부터 남다른 의지와 무예 실력을 보여 주변 사람들의 인정을 받았습니다. 어릴 때부터 말과 무기를 다루는 데 능했던 그는 이후 신라 최고의 장군으로 성장했습니다. 특히 김유신은 나라에 대한 충성을 다했으며 그의 삶에는 여러 고비와 중요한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청년 시절 도망치는 말을 단칼에 쓰러뜨린 일화는 그의 용맹함과 통솔력을 잘 보여줍니다. 김유신은 가야 김씨 집안 출신으로 신라와 가야 간 화합에 중요한 역할을 하기도 했습니다. 김유신은 신라가 백제와 고구려와 치열하게 싸우던 시기에 큰 전략을 구상하고 이를 이끌어 삼국 통일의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그는 진골 귀족 신분으로서 뛰어난 전공을 세워 역사의 명예로운 장군으로 기록되었습니다. 후대에는 그의 공로를 기려 신라 역사상 가장 위대한 장군 중 한 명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